안녕하세요, 바이킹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썸네일 이미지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920에 1080 FHD 사이즈의 이미지를 저는 포토샵에서 지금 불러온 상태고요. 포토샵에서 저는 와콤 신티크를 이용해서 위에 라인을 따라 그릴 예정입니다. 자, 확대를 해서요. 선 굵기를 8 또는 뭐 10은 너무 두꺼운 것 같고요. 8 정도로 지금 따라 그리고 있는데요. 지금 속도는 지금 영상을 2배로 지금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뭐 이렇게 뭐 빨리 그릴 수 있는 저기는 아니고요. 지금 속도를, 영상 재생 속도를 2배 정도로 돌리고 있는 중이고요. 얼굴이 상당히 지금 칙칙한 상태라서 조금 보시기 불편할 테니까 흐리게 조정하겠습니다. 자, 라인을 계속 이렇게 따라 그리는 거고요. 선이 굵은 이유는 썸네일이니까요. 이미지가 줄어들었을 때 선명하게 잘 보일 수 있도록 선이 굵직한 것이죠. 자, 선을 침착하게 잘 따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웹툰 같은 거를 그리실 때도 뭐 포토샵이나 뭐 만화 그리는 프로그램 같은 거에서도 이렇게 천천히 따라 그리시면 되는 거죠. 뭐 신티크 아니라도 뭐 인투어스나 뭐 뱀부, 뭐 갤럭시 노트 탭, 그 사과 뭐 하얀 거 있죠? 그 비싼 거, 뭐 그런 거에서도 이미지 불러와서 천천히 이렇게 선만 따주시면 되는 거죠. 간단하죠? 자, 선을 적당한 간격으로 깔끔하게, 나중에 색을 칠해줘야 되니까 한 번에 그냥 저 페인트 툴 들이부었을 때 잘 저기가 될 수 있게 침착하게 선을 잘 깔끔하게 잘 그려줍니다. 물론 저는 지금 대충 빠르게 그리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깔깔이도 지금 선을 그려주고요. 자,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사항 중에서 이제 선은 이렇게 끝났고요. 일단 배경 아무것도 없으면 밋밋하니까 배경으로 지금 책장인데, 책장은 선을 좀 얇게 해서 포토샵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레이어죠. 레이어. 나중에 뒤로 미룰 레이어를 투명한 레이어 위에 조금 얇은 선으로 배경이 될 만한 내용을 선을 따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색깔을 좀 칠해줘야 되니까 대충 선을 따주고요. 어이구, 엉뚱한 데다 지금 선을 그었죠? 상관없습니다. 새로 하나 그어주고요. 자, 인물과 배경과 지금 두 장의 레이어가 준비됐는데요. 엉뚱한 데다 엉뚱한 색을 칠하고 있죠. 자, 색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자연스러운 색상이죠. 예. 지금 저 색깔은 제 얼굴에서 스포이드로 적당한 색깔을 뽑은 겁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은 뭐 검은색으로 칠해주면 좀 보기가 그러니까 갈색으로 지금 칠해준 거고요. 안경 색깔 검은색으로 칠해줬고요. 자, 깔깔이도 뭐 머리카락하고 같은 갈색으로 칠해준 겁니다. 그리고 책장도 뭐 대충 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그거예요. 자세히 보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대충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정성껏 그리셔봐야 뭐 시간만 아깝고 대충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썸네일을 자세하게 막 들여다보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적당하게 빠르게 그릴 수 있는 게 좋겠죠. 편하게 빠르게 스트레스 없이 그리는 거 좋겠죠. 아이고, 눈을 빼먹을 뻔했죠. 제 눈은 크고 맑고 밝게 예쁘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깔끔하게 부담 없이 쉽고 빠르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2배 정도 재생을 한 건데 지금 약 한 7분 정도 영상이 나오죠. 실제로는 뭐 20분 정도가 소요가 안 됐습니다. 자, 배경은 레이어 하나 또 만들어서 그라데이션으로 한쪽은 어둡고 한쪽은 조금 밝게 해주고요. 어이구, 안경 색깔을 안 칠했죠? 자, 맑은 눈에도 색깔을 좀 부어주고요. 자, 배경에 저 뒤에 있는 거울에다가 색깔 칠해주고요. 책장도 대충 보이는 곳에 색깔 좀 넣어주고요. 자, 그림자를 일일이 다 칠해주면은 어렵고 보기는 좋겠지만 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우니까 통으로 그냥 그라데이션으로 부어줍니다.
간단하죠? 자, 레이어 옵션에서 덮어 씌워주는 거예요. 자, 포토샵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자, 그리고 인물의 외곽선에 굵기를 조금 준 거고요. 그리고 저는 광채가 나는 오라를 뿜어주는 옵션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썸네일에서 잘 보일 수 있게 큼직하게 무료 폰트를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폰트도 저작권이 있어서 어디서 전화 옵니다. 그 돈에 환장하신 분들 있죠? 예, 전화 옵니다. 자, 무료 폰트를 이용해서 큼직하게 잘 보일 수 있게 써줍니다. 그리고 조금 가로를 100% 정도 해주고요. 좀 위치 조금 잡아주시고, 자, 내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썸네일을, 이거를 지금 유튜브 제 썸네일로 이용을 할 거니까요. 요거 보시고 들어오시겠죠? 자, 제가 어떻게 그리는지 마지막으로 영상 첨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컨텐츠가 있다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